미국인의 구십구 퍼센트는 속고 있다. 그들이 가장 좋아하는 소시지는 사실 아주 작은 공방에서 만들어진 것이다. 그 작은 소시지 공장은 매년 수천 톤을 미국으로 수출한다. 놀라운 사실은 그것을 맛본 사람의 구십구 퍼센트가 다시 먹고 싶다고 말할 정도로 맛이 정말 훌륭하다는 것이다. 매일 아침 노동자들은 남은 고기와 부산물을 처리한다. 냄새를 없애고 맛을 좋게 하기 위해 향신료 가루, 화학 조미료, 맛을 강화하는 첨가물을 갈아 넣는다. 동시에 붉고 윤기 있게 보이도록 착색제를 넣어 신선한 고기처럼 보이게 만든다. 그 후 이 반죽은 돼지의 창자나 인공 젤라틴 껍질에 채워진다. 기계는 그것을 일정한 길이로 자르고 줄지어 걸어 훈연과 가열실로 옮긴다. 열이 가해지면 겉껍질은 단단해지고 색은 짙어지며 향은 유혹적으로 퍼진다. 마지막으로 식히고 매력적인 라벨을 붙여 포장하면 이렇게 위장된 남은 고기는 슈퍼마켓에서 가장 잘 팔리는 소시지로 탈바꿈한다.